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도 은솔팜입니다. 오늘은 우리 조사님 네 분 모시고 대모도 찌낚시 나왔습니다. 카메라 켜기 전에 우리 1번 조사님께서 두 마리를 잡았고, 지금 한두 마리 올리다 보니까 옆에 카고배가 붙었네요. 그리고 이쪽 앞에는 우리 잘 아는 우리 지인 형님이 우리 오기 전에 카고에 한 35, 40다마를 5마리 잡았답니다. 일단 열심히 해보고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내리자마자 한번 히트가 나오네요. 뜰채가 있어야 돼. 뒤에 뜰채 한번, 옆에서 뜰채 한번 갖다 줘요. 아, 햇빛 때문에 그림이 나올란가 모르겠다요.
뜰채 어디 있어요?
제일 뒤에 보면 있어요. 천천히 놀아요. 손맛 보고. 씨알 괜찮하다. 해가 바로 떠가지고. 자, 뜰채 천천히 가져오세요. 한 35 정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걸려.
아니야. 줄이 글로 검은. 네, 축하합니다.
오.
아유, 햇빛 때문에 안 나와. 축하합니다.
선생님 숟가락 하나 줘보시죠.
또 잡아놔. 감생이야.
그건 감생이네.
아, 없어.
그건 감생이야.
이상 가져갔는데? 없어.
왜 없어?
몰라, 그렇게 가져갔는데 안 걸렸는 거.
금방 감생이었는데?
그러니까 가져간 거는, 예.
예. 네. 그럼 무조건 감생했어.
이야, 목줄이 나가버렸다, 나가버렸어.
목줄이 나갔어요?
아샤, 첫수부터 목줄이 나가버리냐. 목줄이 나가버렸습니다.
앞에 네 분은 찌낚시를 하고 저는 카고를 넣습니다. 카고 두 대를 넣었는데 물때가 금방 빨라질 것 같아서 저는 카고를 넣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수를 놓쳐버렸습니다. 가져가는 것은 강성돔 같았는데, 재보니까 목줄이 나갔네요. 설마 놓친 고기가 클려고. <laughs> 자, 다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한두 마리 더 나올 것 같은데.
나 그대로 뛰어보지. 불편할까? 불편할까? 아니야, 잠깐만 뛰면.
오케이, 히트.
하나 왔어. 간편이 왔어.
어? 참돔이네, 참돔.
뭐 참도야 뭐.
대모도 참돔, 첫수가 참돔입니다.
한번 따라봅시다 이거.
야,
아, 걔 맘대로 안 된다.
뭐야, 히트야?
예.
아, 히트란 말을 해줘야지.
무섭게 아니라서
아, 그래도 히트 소리는 해줘야지.
꼴보기 싫어서.
꼴보기 싫어서. <laughs>
꼴보기 싫었어.
자, 1번 히트. 낚싯대 힘새는 참 좋네요. 야, 고기가 뭐 억지로 올라온 것 같아. 그렇지, 그러게 꾹꾹 쳐야지.
이거 아니지?
자, 뜰채 준비하고.
하잖아.
그림 이쁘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똑똑하네요.
올라온 것은 또 그런 사이즈 한 35 정도 될 것 같네요. 축하합니다. 자, 낚싯대 뜰채 개고.
폭탄 한번 넣어주시죠.
오케이. 폭탄은 내가 된 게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아니, 폭탄은 본인이 넣어야지.
사장님 넣어줘. 사장님 제가 잘 넣어줘.
똑같아. 뭐 이 고기를 말려 죽이려고?
야,
뭐가?
또 하나 안 꼈어.
어디야?
가입에, 가입 속에서. 사장님 3호찌 있어요?
3호찌는 아니고 한 2.5. 3호찌는 없어.
상어도 없고.
지금 옛날에는 찌가 그런 찌가 없었는데 요즘은 5 막 이렇게 찌를 만들더라고. 5찌도 있고 그래. 옛날 같은 개념이 아니야 요즘은.
조류가 세서 지금 카고도 안 나와요. 우리 찌낚시 손님들도 좀 묵은찌 찾는데 묵은찌가 없네요. 좀 아쉽습니다.
뭐야, 입질 같다. 잡어 입질이나? 보이면 쭉 가져가 볼 건데. 응? 뭐가 잡아가 건든다, 건들기는.
조류가 너무 세서 두 번째 포인트로 약간 안쪽으로 옮겼습니다. 여기서 안되면 본섬으로 넘어가려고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안 쳐? 바닥이었나 그러면?
건너갑시다. 잔놈이라 손맛 보게. 자, 개고 철수. 아, 내만으로 다시 건너왔습니다. 대모도에서 자리도 뺏기고 손맛도 보고 싶어 해서 내만으로 다시 건너왔습니다. 내만 건너와서 다행히 한 27, 8된 놈 한 마리 나오네요. 아유, 축하합니다. 연속히트 우리 강주 조사님. 내만 사이즈는 항상 거기서 거깁니다. 네, 예, 축하합니다. 계속 간 선수만 지금 히트네요. 다른데 찌가 안 맞았나? 수심 한번 봐봐, 체크해봐, 다른 팀들. 네, 사이즈는 그 한 27, 8, 그래도 많이 커졌네요. 통통하니. 아유, 축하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진작 이쪽으로 와서 손맛 좀 볼 건지. 그래, 말했잖아 내가. 뭐 아니면 도라고. 그래, 그럼 지금 거의 끝물 다 돌아간데. 아이고, 축하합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우리 아침에 우리 조사님들이랑 저랑 상의를 해가지고 큰 씨알을 보러 모도를 가자 했는데 모도는 말 그대로 뭐 아니면 돕니다. 그래서 막 가자마자 그래도 한 35된 놈 한 3마리 잡아서 괜찮다라고 했는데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찌낚시하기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곳저곳 옮기다가 재미를 못 보고 시간만 보내고 있다. 그래서 내만에서 손맛이나 보자 하고 왔는데 다행히 잔씨알이라도 몇 마리 나오네요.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오자는 무슨 오자. 여기는 오자 없어.
못 자요.
힘 좀 쓴다. 톡톡톡 친 것이.
아, 또 못 자랐어요. 또 못 잔 거다.
뜰채각인가?
5cm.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오, 톡톡톡. 오, 낚싯대가 역시 좋으니까. 야, 폼은 한 5자인데 사이즈는 내만 사이즈입니다. 축하합니다. 아, 그래도 통통하니 딱 구이 좋아. 맛있어. 축하합니다. 마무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항상 마무리 시간은 좀 아쉽습니다. 대모도 아침에 갔다 왔는데 모도는 모 아니면 도 확실했습니다. 가자마자 그래도 한 35, 한 3마리 잡았는데 그 뒤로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내만으로 돌아와서 잔씨알 몇 마리 잡고 마무리합니다. 좀 아쉽습니다. 항상 이렇게 철수할 시간 되면은 아쉽고 좀 미련이 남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완도 은솔팜이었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돌아가시는 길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감사합니다.